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여러분들과 제품 데이트를 함께합니다. 건조하고 쌀쌀한 날씨는 피부의 적입니다. 건조한 공기는 피부의 장벽 기능을 떨어뜨려 각질층의 수분을 빼앗고 기온이 떨어지면 지방샘과 땀샘을 위축시켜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드는데요. 그리고 추위를 피하려고 틀어놓은 실내 난방기구도 피부의 수분을 앗아간다고 합니다. 건조한 실내에서도 수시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바로 오늘의 주인공, 언듀 facial 토너입니다. 오늘의 제품 언듀 facial 토너는 all skin 타입의 토너예요. 순한 ENZACTA 클렌저 사용 후에 언듀 facial 토너를 사용하시면 그 시너지 효과가 엄청납니다. 실제로 중증 건성 피부를 가졌어도 순한 클렌저와 보습제로 매일 관리하면 건조증과 가려움증이 줄어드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보습제는 피부가 당기고 건조할 때마다 바르는 것이 원칙입니다. 난방으로 건조한 경우에 가습을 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실내 온도는 변화가 크지 않게 유지하는 것이 좋고 뜨거운 물의 사용을 피하는 것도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꼭 샤워나 세수를 하지 않더라도 피부가 건조해서 당기고 가려우면 보습제를 발라야 합니다. 이럴 때 언듀 펩타이드 토너가 아주 좋은 역할을 해주겠죠? ENZACTA 토너는 천연 유래의 성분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언듀 토너의 대표 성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표 성분은 엔잭타의 쌀 추출물입니다. 토너에도 역시 사용되었습니다. 오랫동안 한국인의 주식으로 사용되었던 쌀은 안정성도 인증되었으며 쌀 추출물을 피부에 사용했을 시 순한 성분으로 피부의 수분을 꽉 잡아줘서 피부를 투명하고 촉촉하게 가꾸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 대표 성분은 오이 추출물입니다. 95%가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는 오이는 시원한 맛이 특징인데요. 오이의 풍부한 수분과 칼륨이 갈증 해소를 돕고 체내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 건강과 피부 회복에도 좋습니다. 화상 부위에 오이를 갈아서 붙여놓으면 열독을 사라지게 하고 오이의 성분이 피부를 보호한다고 합니다. 오이 열매 추출물 성분이 탁월한 보습 효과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여 상쾌한 피부를 선사하고 피부 진정에 도움을 줍니다. 많은 역할을 하는 오이의 성분이 토너 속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대표 성분은 아세틸 헥사 펩타이드입니다. 매끄럽고 사랑스러운 피부로 케어하기 원하신다면 사랑스러운 피부, 이 성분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탱탱한 탄력감과 촉촉하고 생기 넘치는 피부로 가꾸어 주는 데 도움을 드립니다.
아미노산 펩타이드 중 저분자 펩타이드로 활성 성분이 관리 부위에 빠르게 작용해 탄력과 주름에 영향을 주는 콜라겐과 엘라스틴 활동에 도움을 줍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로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좋은 원료입니다. 오늘은 건조한 실내 생활에서도 촉촉한 피부로 관리할 수 있는 토너 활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15cm 앞에서 눈가를 제외한 얼굴에 뿌려주세요. 화장품은 눈에 들어가면 너무 따가워요. 눈을 꼭 감고 사용해주세요. 두 번째, 수시로 뿌려주세요. 실내에서 피부가 건조한데도 방치하는 것은 피부 주름과 노화를 부르는 원인이 됩니다. 세 번째, 목에도 뿌려주세요. 흔히 목주름을 피부의 나이테라고 부르는데요. 목은 한번 주름이 생기면 없애거나 사라지지 않아서 나이를 가늠하는 척도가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얼굴뿐만 아니라 목도 촉촉하게 관리해 주시면 나이보다 더 젊은 피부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하루에도 여러 번 건조한 피부를 관리할 수 있고 부드러운 마무리가 가능한 촉촉한 언듀 facial 토너로 오늘 촉촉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제품 데이트는 아쉽게도 여기까지입니다. 매주 수요일 12시 설렘 가득한 마음으로 다음 제품과 함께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이거? 그리고